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자기 계발과 개인 금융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저는 아직 사십 대는 아니지만 많이 가까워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건대 한국인 기준으로 사십 대가 돈이 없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어쩌면 다른 많은 국가의 국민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돈에 관한 공부를 안 하셔서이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 생활에 규율이 없다든지 절제를 안 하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로는 너무 불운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시험 공부처럼 사람마다 자신의 인생에서 시간을 쓰는 비중과 비율이 다르고요. 복리이자뿐만이 아니라 주식 소유 덕분으로 인한 복리 배당금도 있습니다. 배당금 받아서 그 배당금을 또 배당금 주시는 회사에 투자하여 그 회사에서 또 배당하시는 이런 구조가 복리 배당금 구조로 복리, 은행 이자와 구조가 비슷하죠. 토스증권에서 배당금 주시는 회사들을 아주 잘 정리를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현재 저는 토스증권 주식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품목이 많지는 않았겠지만 교환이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던 시절에 자급자족하던 시대가 있었을 텐데요. 현대에도 그것이 가능한 점이 자신이 주로 소비하는 회사에 자기 돈을 투자하여 그 회사로부터 배당금을 받으면 결국 돈이 자기 계좌에서 자기 계좌로 도는 소비 투자가 일어나게 됩니다. 흡사 자급자족과 비슷해지죠. 예를 들어 코카콜라를 소비할 때 코카콜라 주식을 갖고 있으면 나중에 코카콜라로부터 배당금을 받는 식인 거죠. 이때 중요한 것이 각국의 경제 관련 윤리적 역할입니다. 저는 현재 이미 배당금을 받은 국가별 회사 기준으로 인도, 미국, 싱가포르, 브라질 포함 남미의 몇몇 국가들, 그리고 대한민국, 유럽의 몇몇 국가들에 기반을 둔 회사들과 이스라엘 회사에서도 아주 적은 금액이나마 배당금을 받았고 또 앞으로도 받게 될 것입니다. 배당금 받는 국가 수나 그, 그 금액도 더 커질 전망입니다. 미국 연준은 가치 중립에 가까운 점이 사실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높이면 은행 예금을 하면 되고 주식 가격이 적어지면 주식을 매입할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발언이 나중에 미래에 해당 주식 가격의 상승을 보장하지는 않고요. 좀 더 제 노하우를 영상을 통해 공개하기로 마음먹게 되면 그때도 제 영상 보시면 방대한 자산시장에서 길을 잡는 데에 제가 일조하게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연준은 분명 자산 가격에 큰 영향을 주시지만 어떤 악의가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고 그에 따라 자산 비중을 조절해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줄이고자 하고요. 사람들이 부유해지는 방향으로 가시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또 걱정도 되고 해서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